파인 강윤성 감독이 영탁의 깜짝 캐스팅 비하인드를 밝혔습니다. 십팔 일 강윤성 감독은 서울 종로구 모처에서 iMBC 연예와 디즈니플러스 시리즈 파인 촌뜨기들 동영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파인은 천구백칠십칠 년 바닷속에 묻힌 보물선을 차지하기 위해 몰려든 근면성실 생계형 촌뜨기들의 속고 속이는 이야기로 미생, 내부자들을 만든 윤태호 작가의 동명 웹툰이 원작입니다. 카지노, 범죄도시 등을 연출한 강윤성 감독의 신작으로 일찌감치 기대를 모은 파인이었습니다. 특히 다양한 스타들의 특별 출연으로도 화제를 모았으며 영탁, 서경석, 김장훈 등이 단역으로 인상 깊은 연기를 펼쳤습니다. 강 감독은 서경석 씨와는 사회생활을 하다 만난 친구 사이다. 그 친구를 통해 파인의 영탁 씨가 출연하고 싶다는 말을 들었다며 처음에는 빈말인 줄 알았는데 몇 번 연락이 왔다. 짧은 역할인데 괜찮겠냐고 물어봤는데 그래도 좋다고 하더라 라고 영탁과의 인연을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영탁이 경상도가 고향이어서 경상도의 세관 직원 역을 맡겼다. 흔쾌히 하시겠다고 해서 하게 됐다. 또 김장훈 씨도 사회에서 만난 형동생 사이다. 현인 역할이 필요했는데 마침 김장훈과 모습이 비슷했다. 노래도 어차피 하시니까 맡아주시면 좋겠다 싶었다고 덧붙였습니다. 파인은 지난 십삼 일 십일 회를 끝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가는정, 오는정, 이민정, 영탁의 효자 면모가 공개됩니다. 팔월 팔일 방송되는 케이비에스 이티비 가는정, 오는정, 이민정에서는 정남매와 게스트 영탁이 전라남도 고흥 우도 주민들을 위해 역대급 말축제를 준비합니다. 이 과정에서 흥과 친화력은 물론 효심까지 넘치는 사람 영탁의 진짜 매력이 공개된다고 해 기대를 더할 예정입니다. 이날 정남매는 옹기종기 모여 식사를 합니다. 우도 주민들의 넉넉한 오는정은 물론 정남매 맏이 이민정의 강력한 요리 실력으로 어느 때보다 맛있는 밥상이 완성됩니다. 그렇게 모두들 폭풍 흡입을 하고 있을 때 영탁의 휴대전화가 울리며 모두의 이목이 집중된 가운데 영탁은 네 아버지 라고 다정하게 받습니다. 영탁은 아버지에게 식사는 하셨는지 등 살뜰하게 이것저것 물으며 통화를 이어갑니다. 그렇게 화기애애한 통화를 마친 후 영탁은 아버지가 뇌경색 때문에 거동이 불편하시다라며 진짜 오래 누워 계셨다. 저는 이렇게 저에게 전화를 하시는 것도 좋다라고 덧붙입니다. 정남매 모두 고개를 끄덕이며 감탄한 영탁의 효자 면모는 가오정 본방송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가수 영탁입니다. 아, 오늘 보령에서 이렇게 인터뷰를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어, 너무나 어, 애정하는 우리 장민호 예, 형님이 또 엠씨를 보고 계시잖아요. 어, 트롯 챔피언은 첫 번째 출연입니다. 예, 첫 번째 출연이고 오늘 또 보령에서 이 또 세계 삼 대 축제 중에 하나인 머드 축제, 예, 많은 분들 그리고 또 팬분들께 인사를 드림과 동시에 또 트롯 챔피언에서 어, 여러분들께 인사드릴 수 있어서 행복한 날입니다.
만나시는 소감이 또 어떠신지 새로운 무대잖아요, 트롯 챔피언 또.
아, 아, 좋죠. 일단 어느, 어느 곳이든 우리 팬분들 만나는 건 항상 행복하고 즐거운 순간이고, 지금 사실 이게 무대 의상인데 무대 의상을 입고 지금 실내에서 이렇게 인터뷰하는 게 좀 이 의상을 입고 이제 나가서 팬분들과 어, 만날 생각에 이제 매우 설레고 기쁩니다. 예.
오늘 무대 컨셉은 좀 화이트이신가요?
아, 뭐 늘 입혀주는 대로 입습니다. 예. <laughs> 지금 우리 의상 팀에서 입혀주는 대로.
네.
아직 뭐 액세서리는 좀 안 했는데. 예.
모집하시게 된 좀 자랑을 좀 해주신다면.
아, 뭐 사실 저도 좀 생소한 부분 중에 하나예요. 이게 그 위버스라는 어, 또 그런 플랫폼을 통해서 어, 모집이 되었는데, 원래 예전부터 활동해 주시던 많은 팬분들이 이제 팬카페를 통해서 이제 활동을 해주셨고, 뭐 이런저런 사정에 의해서 최근에 팬클럽 이름을 재정비했어요. 제가 고심해서 선물이라면 선물일 수 있겠죠.
음.
영탁앤 블루스라는 이름으로 이제 팬분들의 이름을 어, 갖게 해드렸죠.
음.
<laughs> 예, 팬, 예, 팬클럽의 우리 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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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덤명.
아, 쑥스러워하시네요. 네.
예, 그래서 그 이름으로 또 이제 새롭게 또 새로운 플랫폼에서 활동을 이렇게 시작하게 돼가지고 어, 개인적으로 저도 배워가면서 어, 충분히 같이 즐기는 그런 소통 공간으로 어, 잘 만들어 가볼 생각입니다.
음.
네.
음. 팬들 어떤 분들이 좀 자랑을 좀 해주신다면요.
저의 팬들이요?
네.
뭐 모든 아티스트 분들이 다 그렇겠지만 그 팬분들과 그 아티스트와의 관계는 거의 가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예. 희로애락을 함께 할 수 있는 정말 가족 같은 그런 사이인 것 같고, 이제 좀 많이 친해진 것 같아요.
음.
예, 많이 친해져서 막 이런저런 농담도 서로 어, 주고받는, 예, 그런 사이가 된 것 같아서 좋습니다. <laughs>
뭐 팬분들이 좀 좋아하시는 이유는 무엇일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많죠. 왜 좋아할까? 그거를 분석을 해야 또 더 나은 저를 보여드릴 수 있기 때문에 슬픈 음악들이 잘 없는 것 같아요.
어우.
예. 제가 오랜 시간 무명생활을 겪어오면서 이런저런 저의 의지와 저의 철학들을 음악에 표현해 왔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할 수 있다, 이겨낼 수 있다, 넘어설 수 있다, 어, 갈 수 있다, 잘 걸어갈 수 있다, 이런 그런 메시지로 살아왔거든요. 그런 마음가짐으로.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음악에 은연중에 잘 묻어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걸 듣고 어, 위로를 받으시는 것 같고 또 유쾌함을 어, 느끼시는 것 같아서 에, 그런 부분들이 제 음악의 장점이라면 장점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생각을 해보셨어요?
음, 글쎄요, 이게 참 어려운 질문이네요. 저스러운. 영탁이라는 가수가 조금씩 대중들에게 알려지기 시작한 계기가 됐던 노래는 아무래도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라는 곡이기 때문에 그 노래 안에 숨어있는 이제 음악적인 부분으로 분석을 하면 약간 락킹하면서 트롯 요소들이 가미되어 있고, 또 가사적인 부분을 보면 늘상 우리 생활에서 쓰는 말이지만 또 그 안에 내용은 또 재밌는 유머 요소들도 섞여 있거든요. 막 교회 오빠랑 클럽은 왜 왔어? 너네 집 불교잖아. 뭐 이런 내용들, 이런 재밌는 요소와 락킹한 저의 또 보이스가 잘 어우러지는 그런 음악적인 것들로 분석을 해본다면 어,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라는 곡이 아닐까 싶고, 또 뭐 나머지 노래들도 제가 부르면 다 영탁화돼 버리기 때문에 <laughs> 이게 영탁 색깔이 묻어나는 곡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어, 물론이죠. 어찌 보면 저희는 각자 개인적으로 활동을 하면서 걸어가야 할, 걸어온 솔로 가수잖아요. 예, 솔로 가수임에도 불구하고 어떤 한 경쟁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렇게 팀워크가 생길 수 있고, 그 팀워크를 베이스로 이렇게 평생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응원할 수 있는 그런 우정이 생겼다는 것은 예, 너무나 감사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너무 친하고요. 저희끼리는 연락도 자주 하고, 그리고 뭐 오늘도 봐요. 민호 형, 민호 형도 와 계시고, 민호 형도 뭐 이렇게 종종 뵙는데 볼 때마다 그냥 사실 오랜만에 보는 것 같지도 않아요. 예. 민호 형 같은 경우는 오래됐거든요. 그 경연 프로그램 이전부터 저희 발라드, 옛날 발라드 활동을 했었는데 거의 십, 한 이, 삼 년? 십삼 년? 십사 년 전부터 알고 지내던 사이이기 때문에 예, 뭐 워낙 또 가깝고 저 힘들 때 많이 응원해 주셨던 아주 고마운 또 형이고, 마찬가지 이제 다른 멤버들도 너무나 막역한 그런 사이입니다. 네.
찾아본 지 올해로 십구 주년.
아, 벌써 그렇게 됐네요. 참.
내년이면 이십구 주년이잖아요. 좀, 좀 실감이 좀 나세요?
안 나요. 실감 안 나요. 왜냐면 그 어쨌든 음악계에 들어와서 뭐 영화 오에스티로 입문을 하고 뭐 이런저런 싱글 앨범들, 뭐 미니 앨범들, 방송 활동들을 하긴 했었으나 많은 분들에게 인사를 드리면서 왕성하게 활동을 한 건 고작 채 십 년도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막 십구 주년, 막 이십 주년 이런 것에 대한 실감이 크게 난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요. 하지만 그래도 그 사이에 방송은 아니더라도 제가 음악적으로 많은 부분들에 참여를 하면서 또 저도 배워왔던 시간들, 이렇게 살아왔던 시간들이 있기 때문에 또 그런 측면으로 또 접근하면, 아, 그래도 이 서울 올라와서 안동 촌놈이, 아, 그래도 이천사 년에 와서 한 이십 년 잘 버텼구나, 재밌었다. 어, 또 앞으로 남은 이십 년이 얼마나 더 재밌을까, 뭐 이런 마음으로 예, 가는 중입니다. 네네. <laughs> 어, 제가 모르겠어요. 이거를 제가 조언을 뭐 한다는 것이 뭐 진짜 친하고 막역하고 저랑 뭐 자주 만나는 그런 <laughs> 애들한테는 제 꼰대처럼 뭐 자주 하는 말이긴 하지만 뭐 다, 다른 후배들에게 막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는 좀 <laughs> 조심스럽고 어려울 수 있지만, 본인이 재밌고 어제보다 오늘 조금 더 잘하는 것 같다면 계속 해보시기를, 저도 그래왔고 그랬더니 많은 분들이 응원을 주는 오늘이 되었잖아요. 어제보다 오늘 조금 더 잘하고 내일 아마 그럼 오늘보다 좀 더 잘할걸요? 그런 확신이 있으시다면 가셔도 될 것 같다. 그리고 오래오래 같이 잘 걸어갔으면 좋겠다. 뭐 이런 마음입니다. 뭐 팬분들은 아실 텐데요. 뭐 제가 몇 번 얘기해가지고 친구 녀석이 연출하는 사람입니다. 저 영화 타짜 쓰리 연출했고 또 이제 입봉은 돌연변이라는 또 영화도 했었고, 근데 그 친구랑 이제 고등학교를 같이 다니면서 그 친구가 처음으로 만든 독립영화에 제가 배우로 출연을 했었어요. 예. 그 친구는 음악도 잘해요. 저는 음악에 관심이 많고 또 영화에도 관심이 많고 그 친구 마찬가지. 그러면 서로 그런 얘기들 하면서 그 친구 작품에 처음 출연했던 게 첫 연기였던 것 같아요. 태어나서 처음 해본. 그러면서 나중에 야, 언젠가 네가 작품을 하고 내가 거기 출연을 하고 아니면 내가 네 영화의 음악 감독을 하고 이런 서로 각자의 분야에서 잘 걸어가면 멋있을 것 같지 않냐? 이런 얘기들을 했었는데 뭐 지금도 서로 아주 자주 보면서 연락하고 지내고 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언젠가 그 했던 연기가 아, 나 나중에 기회 되면 꼭 한번 연기해보고 싶어 라는 그 마음을 계속 갖고 살게끔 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 예. 글쎄요, 그거를 뭐 다 해보고 싶어요. 그냥 이런저런 거. 그냥 제가 살아보지 못한 혹은 제가 살아봤던 그런 연기는 어쨌든 또 다른 삶을 살아보는 경험이잖아요. 그래서 뭐 기회가 닿는다면 이런저런 삶을 살아보고 싶습니다. 연기를 통해서.
좀 어떤 게
어, 제가 늘 하는 말인데요. 언젠가 모두 만나게 됩니다.
무슨 뜻일까요?
바닥 요만하잖아요. <laughs> 바닥 요만하니까 어딜 가도 좋은 인연이든 나쁜 인연이든 인연이든 다 만날 수밖에 없는 그런 우리 삶의 테두리 안에 살고 있잖아요. 다 만나게 될 테니 잘 살자, 잘 살아가자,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고, 팬들도 그렇게 같이 또 그런 마음을 잘 느껴주시는 것 같고, 늘 그런 말을 해요. 언젠가 모두 만나게 되는 그런 바닥이니 잘 살아가자, 잘 걸어가자. 예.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네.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그냥 어, 글쎄요. 그것도, 그것도 제 숙제인 것 같아요. 더 앞으로 어떻게 어떤 음악들을 만들어야 되나, 또 어떻게 걸어가야 되나, 이런 뭐 여러 가지 숙제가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아, 영탁이 노래, 이 영탁이 목소리네. 어, 영탁이 노래네. 아, 이, 이, 좋아. 아, 영탁이 노래 들으면 역시 역시 텐션이 아, 좋아, 좋아, 좋아. <laughs> 뭐 그런 기분 좋아지는 그런 뮤지션으로 걸어가고 싶습니다. 대중분들이 많이 아는 제 노래를 얻기까지가 되게 오래 걸렸거든요. 많은 분들의 가이드, 코러스 역할을 하면서 뒤에서 많이 살았었기 때문에, 아, 나는 언제 한 곡 대중들에게 사랑받는 내 노래 한 곡 가질 수 있을까, 이런 마음으로 거, 계속 걸어왔었기 때문에 지금 그래도 대중분들이 많이, 우리 팬분들이 많이 사랑해주는 내 노래를 갖게 된 이 순간들이 너무 감사하고 사실 실감이 안 날 때도 많아요. 그런 감사함을 갖고 계속 아, 이렇게 사랑받는 이런 음악들을, 텐션 높여주는 음악들을 잘 만들어야 되겠다, 뭐 이런 것이 제 숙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iMBC 연예 구독자 여러분, 네, 지금까지 <laughs> 영탁이었습니다. 어, 늘 좋은 음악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뮤지션 되겠습니다. 우리 팬분들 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